잠시만요. 준비, 준비할 시간 필요해요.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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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근데 여러분, 저희가 축제 정말 열심히 즐기고 행복한 마음으로 너무 좋지만 끝까지 안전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네. 그리고 조선대 학생 여러분들 믿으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절대 서로 너무 세게 밀거나 이렇게 하거나 하면 안 돼요, 알겠죠?
다, 다치면 안 돼요.
늘 조심하는 걸로. 너무 애, 너무 이렇게 간절하게 쳐다보셔서.
우리
오케이.
잘 던져야 되는데.
제가 오자마자 오케이, 다음.
하나, 둘, 셋. 와, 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혜리 씨 어디 하고 싶어요?
여덟 번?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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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오, 지금 지금.
You guys ready? 어, 이거 좀 묶어놔 잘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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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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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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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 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하나 남았어요. 여러분 근데 안전하게 잡으셔야 돼요.
조심하세요.
안전이, 안전이 먼저고 다치면 안 됩니다.
안전하게 해주셔야 돼요.
전 약간 끝부분에 묶어놨거든요. 이렇게 약간 스윙하면 더 멀리 갈까 싶어서.
저쪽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이쪽이에요?
다니 씨가 하고 저 양동이는 파란색 양동이는 무슨 일일까요?
저는 전 최대한 멀리 갈 수 있게
어, 안, 안 묶었어?
<laughs>
갑니다.
왜 여기는 안 다쳐?
하나, 둘. 이거 되게, 이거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잠깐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내가, 내가 누나라고요? 그럴 리가.
한 번 더 해볼게요.
거짓말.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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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으셨나요?
오!
와.
근데, 근데요.
오케이. 믿을 수가 없어. 내가 누나래. 말도 안 돼. <laughs> 미친 걸렸어. 안 볼 거야. 자, 여러분. 저희가 진짜 앵콜곡까지 했잖아요. 어, 저희 나중에 받아가겠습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어?
어, 지금 받, 어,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사실 저희가 이미 앵콜, 앵, 집중해 주시겠어요, 멤버 여러분? 멤버 여러분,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집중하겠습니다.
저희가 진짜 마지막 앵콜곡까지 다 들려드렸거든요, 사실. 그래가지고 이제 떠날 시간인데
아, 근데요, 저는 좀 아쉬워요.
저도 아쉬워요. 저도 아쉬운데.
저희 그냥 한 곡 더 하는 거 어때요? 한 곡 더 하는 거 어때요?
괜찮지?
잠시만요, 여러분. 그래도 되는 건가요? 아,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어떤 저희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근데 너무
너무 그렇긴 해요.
너무 호흡이 너무 뜨거워서
너무 많이 와주시고. 잠시만요.
저희 오 분만 찍다
제가 노래 듣겠습니다. Ditto도 괜찮을까요?
활약을 구하는 뉴진스. 근데 파란색 그 모자가 꽤 많네요.
자, 여러분.
괜찮대요?
우리 조선대 학생, 조선대에서 다 배려를 해주시고 엠알이 마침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곡을 들려드릴까 고민을 했는데 저희가 버블검으로 여름 Ditto를 들려드렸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어, 이거 너무 <laughs> 어떤 곡 들려드릴지 하니 씨가, 하니 씨가 말해주세요.
<laughs> 죄송해요. 아, 너무 흥, 너무 흥미로워요. 고마워요.
어떤 곡 들려드릴지 하니 씨가 얘기해주세요.
그래. 근데 뭐 생각해보면 하이퍼 되게 신난 곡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아련한 느낌 어떨까 싶긴 한데 여러, 여러분만 괜찮으시면 저 어때요?
네요.
아련한 곡? 아련한 곡이요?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련한 곡?
아련한 곡?
아련하게 가봅시다.
아련한 곡 가는 걸로.
그렇다면
역시 그 노래죠? 어떤 노래요? 혜인이가 있어야 해주는데.
그니까
맞아요. 혜인이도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맞아요.
보고 싶었을 거예요, 여러분.
혜인아 보고 있니?
그러면 우리 네 명이서라도 열심히 마지막 진짜 앵, 앵콜. 앵, 앵콜.
앵콜. 앵, 앵콜!
앵콜.
앵, 앵콜.
앵콜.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내일이 없는 것처럼 즐겨주셔야 돼요, 알겠죠? 월요일부터 너무 빡세게 놀지만 우리 대학생이니까요. <laughs> 가보는 걸로. 원래 할 수 있어요, 대학생 여러분들은.
오, 오케이.
진짜 마지막이에요. 노래 주, 주시겠나요?